아무리 오랜 친구라도 돌아서면 남이고 부당하고 섭섭한 일은 애초에 하지 않는 것이 좋고 우정에 대한 과시는 결코 현명하지 못한 처사입니다. 사회적 지위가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주위의 시선이 부담스러운 한 주가 예상되지만 겸손하다면 좋은 신분 상승이 예상되는군요. 패기는 때로는 무모함이라는 변형된 형태로 나타나기도 하며 자신의 능력에는 한계가 분명히 존재하고 있다는 것을 염두에 두고 무리하지 않도록 조심하고 조절만 하면 꽤 괜찮은 한 주입니다. 형제들로부터 금전적인 도움을 받게 될 것이되 동기간이라 해서 선뜻 돈을 내어주기가 쉽지는 않았을 것으로 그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표시하도록 하세요. 당신은 늘 유쾌한 상태에 있어야 승리할 수 있는 체질과 행운을 부르는 상태를 유지할 수 있으니 이번 주 당신은 누가 보아도 즐거워하고 있는 모습을 하고 있어야 합니다. 되도록 말을 아껴야 하는 한 주이며 당신의 발언이 구설수에 오르기 쉬우니 예민한 자리에 앉아있다면 되도록이면 중립을 지키고 입을 함구하고 나서지 않아야 복이 쌓입니다.